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인류 경제 도시를 만드는 사회적 경제 기업 진행자 오세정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사회적 경제 기업과 지역 주민이 함께 소통하며 사회적 가치 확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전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 오픈으로 대전, 대전 사회적 경제 기업 지원과 활성화에 기여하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혁신타운 입주기업들의 활동과 성과를 홍보하고 대전 사회적 경제 활성화에 함께하고자 합니다. 한밭 에프엠 구십삼 점 칠 메가헤르츠, 세종 에프엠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전국 공동체 라디오 방송 네트워크 청취자분들은 라디오와 유튜브, 쿱티비 채널에서 보이는 라디오로 시청 가능합니다. 오늘은 대전 사회적경제 혁신타운 입주 기업으로 대전 중앙시장에서 오랫동안 활동하는 그 한복마을 사회적협동조합 성덕중 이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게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어, 우리 이사장님을 첫 번째 출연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아유, 영광입니다.
네, 그 영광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음, 한복마을 그 사회적 협동조합은 그 전통 한복 장인들의 기술을 계승하고 사회적 경제 기업으로서 지역에 어떤 기여하고 계신데요. 어, 전통 문화와 사회적 경제를 접목한 그 사례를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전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 관련해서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어, 네.
네.
<laughs> 어, 오래되지 않아서 아마 그 다양한 경험은 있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좀 그동안 대전에서 사회적 경제 기업인으로서 활동을 오랫동안 해오셨기 때문에 아무튼 다양한 좋은 이야기를 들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네, 네.
그 이사장님, 한복마을 사회적 협동조합이 혁신타운에 입주하면서 얻은 가장 큰 그 장점 또는 뭐 변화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거라고 꼽으실 수 있을까요?
네, 말씀하셨다시피 어, 아직 출범한 지가 얼마 안 되고 저희도 입주한 지가 며칠 안 돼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어, 큰 이제 어떤 변화가 있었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데, 다만 저희가 어, 이곳에 입주하기 위해서 고려했던 것 중에 이제 큰 세 가지가 그 저렴한 어떤 임대료, 예, 예, 그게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예, 저희가 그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곳이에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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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임대료요. 네. 네. 아, 가장 큰 장점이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저희가 여러 사업들을 하는데 뭐 회의실이나 아니면은 강의실 같은 이런 공간이, 공유 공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네. 아, 예. 활용 공간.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외부에서 대관을 하기가 사실 되게 힘든데 어, 이곳에는 아주 많은 회의실하고 강의실이 잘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중간중간에 그런 휴게 공간도 있고, 네.
예, 맞습니다. 그런 부분이 저희한테 아주 큰 장점이고 어, 무엇보다도 사회적 경제는 어, 사회적 경제인들 간의 네트워킹이 사실 가장 중요한 음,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매우 중요하죠.
그렇죠.
네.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어, 이곳에 한 오십여 개 기업이 같이 입주해서 향후에 어, 가-, 그 네트워킹을 통해서 큰 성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큽니다.
네. 네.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그러면 지금 입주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다고 그러는데, 입주 기업 간 그런 협업 사례나 뭐 향후 계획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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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입주 기업 간의 현재 협업 사례는 몇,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며칠 안 돼서 어, 뭐 내세울 만한 건 없지만 어, 이곳에서 어, 각종 회의를 몇 번 진행했었어요.
네, 아직은. 네. 아, 그렇군요.
예, 한밭 협동조합 연합회, 또 사회적 어, 기업 협-, 어, 연합회, 그렇죠.
네. 협의회, 협의회, 뭐, 네, 예.
협의회, 예, 그렇게 이제 입주해 있는데 제가 이제 어, 그쪽에 다 몸담고 있어서, 예, 관계되고 있어서 회의에 몇 번 참가했습니다.
네.
그게 어, 그런 게 이제 그것도 협업 사업 중에 하나인 것 같고, 향후에 저희가 어, 어, 이곳에서 입주해 있는 기업들과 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이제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겠지만, 어, 전통적으로 해오던 어떤 사회적 기업 간의 어, 공회, 그리고 어, 협업을 통한 어떤 사업 실현, 네, 이런 것들을 목표로 어, 지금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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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계획하시는 것들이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한복마을 그 사회적 협동조합 그 설립 배경과 주요 활동이 있으시잖아요.
음.
그것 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저희 한복마을 사회적 협동조합은 어, 대전의 중앙시장의 한복거리에서 어, 전통적으로 한복을 짓던 장인들이 중심이 돼서 만든 조합입니다.
네. 예. 네. 네.
네, 어, 저희가 조합을 만들게 된 계기는 한복이라는 우리 전통 문화의 중심인 그 아이템이 어, 지난 삼십 년간 어, 하락, 그 쇠락기에 들어서면서 지금은 사실상 고사위기에 있어요.
네. 네. 그렇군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 한복 장인들이 우리 걸 좀 지키고 살려보자 하는 취지에서 어, 이 조합을 설립하게 됐고, 저 개인적으로는 저희 어머니가 어, 그곳에서 육십오 년간 한복을 짓는 장인이십니다.
네. 예. 어, 육십오 년이요.
네, 맞습니다.
네. 거의 한평생을, 네, 그러셨군요.
지금 연세가 팔십오 세신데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아, 네.
예, 이런 저 설립 배경이 있고, 어, 저희들은 주로 이제 전통 한복 제조 기반하에 어, 좀 더 발전된 최근에 유행하는 퓨전 한복을 제조하고 있고요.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다음에 어, 한복 소품도 제조하고 있고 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또 한편으로는 저희가 이제 지역 축제에 어, 여러분들 경복궁이나 한옥마을 가보셨으면 이제 자유롭게 한복 입고 어, 관광을 하는 예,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저희들은 이제 지역 축제나 행사에 대규모 한복을 어, 대여하는 프로그램을 또 진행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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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그리고 어, 문화예술과 한복을 좀 접목시켜서 한복을 어, 단순한 상품이 아닌 그 문화예술의 한 부분으로 예, 맞습니다.
네. 한 축으로. 예.
발전시키고 싶은 욕구가 있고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 최근에 이제 문화재단 사업들을 좀 받아서 예, 저희가 한복 관련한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그 다양한 활동을 해오셨잖아요.
네, 네.
그 중에서 그 협업과 관련돼 있어서 가장 보람됐던 사례가 있다면 하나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네. <laughs> 협업은 사실 이 사회적 기업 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저희들이 이제 협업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어, 근데 어, 아무래도 이제 어떤 성과 부분에서 어, 어떤 뭐 금전적인 실적이나 어, 이런 것보다 우리가 이제 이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공헌할 수 있는지 고민하는 그런 사례를 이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네. 음. 아. 사회적 가치를 이야기하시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예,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저희가 만들어진 취지와도 부합되는 것이긴 한데, 어, 저희가 그 지역에 있는 여러 단체들, 뭐 로타리 클럽이라든지 아니면 지자체 행정복지센터 아니면은 뭐 어, 복지관 같은 곳과 협업을 통해서 어르신들 장수 사진을 찍어준다든지, 예, 아니면은 예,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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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멋집니다. 네.
그렇게 하고 지역 아동센터나 뭐 이런 데서 아이들 한복 그 체험 교육을 시켜준다든지 아니면은 어, 최근에는 정신장애인을 상대로 해서 한복과 관련한 어떤 직업 교육도 저희가 좀 하고 있었습니다.
음, 네. 예. 네.
예, 네. 뭐 이런 사례들이 저희가 좀 기억에 남는 사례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예. 요즘 이렇게 보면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한복 입고 돌아다니는 모습, 뭐 어떤 뭐 저기 발표 같은 거 할 때 한복 입고 나와서 발표하는 거 보면 상당히 좀, 예, 보기 좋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네. 네네네.
네.
그 외국인 같은 경우에 어, 저희들이 어, 외국인 어떤 특화되어 있는 한복 그 프로그램을 체험 프로그램을 좀 진행한 적이 몇 번 있어요.
네.
근데 최근에 어, 서울에 있는 어떤 업체한테 연락이 왔는데 어, 경복궁에서 싱가포르 관광객 한 사십 명이 한복 체험을 하기로 프로그램이 돼, 있, 돼 있었는데 그 급격하게 대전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네. 예. 네. 예.
대전의 동춘당과 호연제라는 예, 우리 대표적인 문화재가 있지 않습니까?
어, 예.
예, 예.
그렇죠.
어, 그쪽에 오셔서 관광도 하시고 한복 체험도 하신다고 예, 저희한테 연락이 와서 어, 저희가 기꺼이 저희는 준비돼 있거든요.
네. 예. 하셨어요, 그래서.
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예, 싱가포르 관광객 사십 분 오셔서 저희가 한복 체험 프로그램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예. 파란 가을 하늘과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전통 한복과 현대 디자인을 접목하는 과정에서 겪은 어려움 같은 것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걸 극복하신 뭐 사례가 있다면 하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네네네. 저희 어, 지금 사회자분께서 말씀하신 그 한복과 그러니까 전통과 어, 현대의 조화, 예, 이 문제인데 사실 지금 우리가 입는 옷들을 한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네. 퓨전, 퓨전. 네. 예.
다 사실 양장이거든요.
네.
그러면 저희들이 사실 한복 문화를 대중화하고 융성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 저희 스스로가 사실 그 일반인들이 좋아하는 그 양장, 현재 어, 일반적으로 입고 있는 옷을 배척해서는 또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그렇죠. 편리함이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래서 한복에도 전통은 유지하되 어, 최근에 이런 어, 현대인들이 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과 접목시켜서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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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용적으로. 예.
실용적으로 한복을 만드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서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전통 한복 제작에 대한 기술이 있었지만 양장 기술은 사실 없었어요.
네. 네. 아, <laughs> 그래요.
그래서 이제 내부에서 어, 이제 우리 조합원 선생님들과 어, 이제 격렬한 논의 끝에 예, 좀 장기적 과제로 진행을 해보자.
예. 네. 토론 끝에. 네. 예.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천십육 년서부터 어, 내부적으로 양장을 디자인할 수 있는 어, 그런 기술을 가진 디자이너를 양성하자.
네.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한복 장인들이 사실 연세들이 좀 많으세요. 그 중에 제일 어리신 분이 이제 그 당시 오십 대 중반이었는데 두 분을 선정을 해서 양장학원 일 년씩 다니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정규 과정인 대학교의 패션 디자인과 다니고 현재는 그 두 분이요, 놀랍게도 패션 디자인과 대학원 석사 과정까지 마치셨습니다.
네. 네. 예. 예. 음, 음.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저희 옷이 이제는 이제 이론적으로도 그 전통과 어, 서양의 복식을 조화롭게 현대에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옷들을 어, 디자인하고 있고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음. 네.
네.
먼 훗날에는 또 그게 또 저희 그 나라의 어떤 한복이 돼 있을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됩니다.
네, 아, 사실 우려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긴 있어요.
네.
왜냐하면 최근 경향이 어, 젊은 한복 디자이너들이 어, 이렇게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로 이제 한, 그 젊은 한복 디자이너 양성에 사실은 어, 주안점을 두고 있거든요.
네. 예.
그, 그래서 이제 최근 몇 년 내에 이제 다수의 한복 디자이너들이 탄생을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디자이너분들의 개념이 뭐냐면, 어, 옷이라는 게 그 시대를 사는 사람들의 표현 아니냐. 그러면 지금 우리 시대에 사는 이 사람들이 입는 옷이 한복 아니냐.
네. 네.
이렇게 사실 주장을 하시는데, 어, 뭐 개념적으로 맞을 수 있으나 전통이라는 기반하에 사실은 발전되어 온 걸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전통 문화에는 우리의 정체성이 있는 거고, 그래서 저희는, 어, 저희 전통 문화를 원형 그대로 보존하는 노력도 하면서 시간의 변화에 따른, 어, 현대화도 같이 추진한다.
네. 예. 네.
이런 전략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 그 활동이 잘 이루어지셔서 예, 멋진 퓨전 한복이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 대전 그 혁신타운 입주 기업으로서 입주 이후에 뭐 기업 홍보의 어떤 변화나 이런 것들이 있으셨다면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혁신타운 입주를 이제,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여러, 어, 어떤 항목을 가지고 논의 끝에 입주하게 됐는데, 어, 일단 장점이 임, 저렴한 임대료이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런 회의실, 강의실, 공유 공간도 잘 돼 있고, 또 네트워킹도 원활할 것 같고, 어, 사실 사회적 기업인들이 지금 다 느끼고 있어요.
예. 네. 네. 네.
그런지 몰라도 저 이제 아는, 잘 아는 사회적 기업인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부러워해요.
예. 예. 어, 그래요?
네, 나도 들어가고 싶은데, 근데 이제 지금, 어, 사용하고 계신 공간이 있고 또 거기를 처분을 하고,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그 기, 네. 기간도 남아 있고 이러니까.
예, 들어오셔야 되니까 좀 고민들 하고 계신데 아마도, 어, 많이들 들어오실 것 같고, 예, 그래서, 어, 어쨌든 뭐 그 부러움이 뭐 저희 기업한테 무슨 뭐 실적으로 큰 도움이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사회적 경제 기업인들이, 어, 이곳을, 어, 좀 희망하고 있고 들어오기 입주하기 희망하고 있고, 어, 빠른 시간 내에 입주가 이제 완료가 다 되면, 예, 이 안에서 큰 성과를 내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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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네, 네.
그렇군요. 어, 지하, 조합 활동을 통해서 대전 사회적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는 사례가 있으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우선 이제 저희 조합은 뭐 한복을 제조하는 데인데, 어, 제조해서 판매하니까, 어, 주로 이제 그 조합원들이 대부분 취약계층에 해당되고, 어, 그래서 저희가 목표로 했던 것도, 어, 조합원, 그러니까 한복 장인들의 자립과 그걸 통한, 어, 후학의 양성, 예, 그리고 한복 문화의 융성, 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조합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저희가 조합을 만든 후에 연인원 한 열세 명 정도의 취약계층 고용을 했었고요.
예. 네. 네. 음. 네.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맞습니다.
일자리 창출이시네요. 네.
네네네. 그렇게 하고 어, 좀 미약하지만 어, 제품 매출은 한 뭐 한 일억 정도 되는데 어, 기타 뭐 공모 사업이라든지 여러 이제 사업 수주라든지 이런 걸 같이 포함하면 연매출 한 삼억 정도 되는데 아직 미약하지만 그나마 이제 지역 경제에 활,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고요.
네. 예. 예. 네. 네. 예.
앞으로 저희 규모가 더 커질 것 같다는 그런 희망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음. 인류경제도시의 사회적 경제 기업이 어떤 어, 기여를 하고 계시는군요.
네. 네, 저희는 사회적 경제 내에서 저희 그 한복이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우리 그 지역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신 장인분들이 어, 큰 역할을 하고 계실 거라고 계시고 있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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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앞으로도 그 인류경제 도시 대전에 우리 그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좀 독특한 그런 어, 기여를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네. 향후에 한복마을 사회적 협동조합과 입주 기업의 발전을 위해서 추진할 계획이 있다면 어떤 걸 꼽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아직 뭐 협업이 일어난 상태가 아니라서 어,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일단 저희가 어, 이 여기 입주하고 있으면서 어, 어떻게 이 입주 기업으로서 활동할 것이냐에 대한 어, 논의가 좀 있었어요, 내부에서도.
예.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첫째로는 어, 이 입주 기업들이 하는 모든 교육, 모든 회의, 행사 무조건 참여한다.
네. 예. 예. 아, 무조건.
<laughs> 예, 무조건 참여한다.
네. 예.
예, 어쨌든 뭐 성과가 나든 안 나든 한 사람에도 더 참여해줘야 활성화가 되는 건 사실이니까.
네. 예.
예, 그래서 무조건 맞습니다.
그렇죠. 초기에 예. 네.
무조건 참여한다. 그리고 어, 우리의 사업을
네.
아주 적극적으로 공유시킨다.
네.
다른 기업분들한테.
예.
그렇죠. 사실 잘 어, 한복마을이 뭐 하는 데인지 모르는 분도 사실 계세요. 예, 왜냐하면 어, <clears throat> 일상에 사실 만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 혁신타운은 그런 기업인들이 지근에서 오십 개 기업이 모인다고 하니 저희한테는 또 홍보 효과도 될 수 있는 중요한 예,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예. 어떤 예, 어떤 시장이 만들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무조건 우리 사업 공유를 적극적으로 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모든 물건은 이 안에 기업들이 판매하는 게 있으면 거기서 다 구입을 한다.
네.
예.
네. 아, 자체적으로 어떤 이제 사고팔고 해서 서로 도와주고.
그렇죠. 맞습니다. 뭐 저희가 만약에 뭐 사무용품이 필요한데 어, 이 안에서 그걸 다루는 그걸 이제 판매하는 기업이 있다면 무조건 어, 가격 따지지 않고 그 기업한테 구매하겠다.
예. 네. 기업이 있다면 음, 네. <laughs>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예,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요 혁신타운에 있는 우리 사회적 기업들, 입주 기업들이 활성화되면 그게 곧 저희도 활성화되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렇군요.
어, 지금 이제 다양한 다- 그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혹시나 혹시나 어, 이 이야기는 꼭 하고 싶었는데 빠뜨렸다 하는 이야기가 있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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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는 이제 한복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사람입니다.
네. 예.
어, 물론 사업적 성과로서 큰 매출을 내는 것도 중요한데, 어, 저희는 한복 장인들의 조합입니다.
네.
그 한복 장인들이 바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예. 첫, 첫 번째.
예, 하나는 이제 첫 번째, 첫 번째는 아, 본인들이 갖고 있는 기술을 후학들한테 전해주고 싶어해요.
네. 전파를 하고 싶어 하는군요.
네, 그러니까 좀 슬픈 얘기지만 어, 우리나라에 한 백육십여 개 학교에 패션 디자인 관련 학과가 있는데 어, 공식적인 커리큘럼에 한복 수업이 들어있는 학교가 별로 없어요.
예. 네. 어, 그래요?
네, 그럴 정도로 한복이 소외당하고 있고, 어쨌든 우리 장인분들께서는 오십 년, 육십 년 어, 젊은 생애를, 모든 생애를 바쳐서 한복에 종사하셨던 분들이고, 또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정규 과정을 거치지 않고 오직 제작만 하셨기 때문에 본인의 노하우는 충분히 있는데 어, 체화되어 있는 분들이에요.
이런. <laughs> 아. 네. 예. 음. 네. 예.
이론적으로는 잘 안 돼 있지만 이 기술을 전수해주고 싶은데 바-, 배우는 사람이 없으니까 일, 일차적으로 어, 이, 내 기술을 전수해주고 싶다 하는 욕구가 있으시고요.
음. 아. 예. 네. 네.
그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 한복 문화가 뭐 이것이 뭐 모든 사람이 입는 옷이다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한복 문화가 융성해서 우리의 전통적인 정체성을 살리고, 예, 한복이 우리 문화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예. 음. 네. 예.
이런 두 가지 소원이 있는데 이게 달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꼭 이루어지실 것 같아요. 우리 그 성덕중 이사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런 꿈이자 희망이 지금 계속 이야기 나누는 과정에서 한복의 어떤 융성, <laughs> 뭐 발전 이런 쪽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시는 걸 보니까 어, 조만간 이루어질 거다라고 이렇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뭐 가능할 것 같은데요.
고맙습니다. 예.
예, 꼭 이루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어, 오늘 쿱티비 협동조합 방송 보이는 라디오 인류 경제도시를 만드는 사회적 경제기업에서는 성덕중 이사장님과 함께 한복마을 사회적 협동조합과 혁신타운 입주기업 활동 그리고 대전 사회적 경제 활성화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혁신타운과 입주기업의 다양한 사회적 가치 활동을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도 지역 사회적 경제 기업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방송 마무리하면서 이사장님께서 뭐 신청하시는 곡이 있으시다고요.
네. 네. 네.
네.
그, 이, 제 첫사랑에 관한 거였어요.
첫사랑이요? 뭐 한복입니까?
네, 네. 아닙니다. <laughs> 아, 제가 어, 그러니까 첫사랑이 열일곱 살 때 첫사랑을 만났는데, 어, 그때 그 기억은 이제 도, 죽을 때까지 잊을 수 없죠.
<laughs> 아, 그래요? 네. 뭐 집에 계신 분이 들어도 상관없는 이야기죠?
예, 괜찮습니다.
네.
예. 아니, 집에 계신 분이 그분이세요, 사실.
네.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어, 굉장히 제가 한 사십 대 중반 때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었던 때가 있어요.
네. <laughs> 네.
그랬는데 어, 어느 그러니까 길을 지나가다가 <laughs> 어느 매체에서 노래 한 곡이 흘러나오는데 어, 이 노래가
네. 너무 와닿아요.
아니, 너무 와닿으면서 어떤 형상이 떠올려면 제가 첫사랑 때 처음에 그 첫사랑에 빠질 때 그녀를 처음 만난 날 잊을 수 없는 그 순간을 떠올리게 했어요.
네. 예. 하, 그렇군요.
네, 그래서
가을이, 가을이었습니까?
아닙니다.
봄, 봄이었습니까?
봄이었습니다. <laughs> 네네네.
예.
그래서 어, 저한테도 의미가 있지만 어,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어, 이 노래를 들으면서 첫사랑을 회상하시고 네, 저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떠올렸으면 좋겠다.
<laughs>
노래 제목을 이야기 안 하셔가지고 그 첫사랑 <laughs> 제목 좀 이야기해 주시죠.
아, 예. 그게 바로요.
네.
어, 김성호의 웃는 여잔 다 이뻐.
네. 네. 웃는 여자는 다 이뻐.
네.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왜 그런지 나는 몰라. 온 세상이 아름다워. 내 마음은 풍선처럼 부풀어. 왜 그런지 나는 몰라. 웃는 여잔 다 이뻐. 아마 나도 사랑할 때가 됐나 봐. 언제부터 그랬는지 복잡한 거리가 좋아지네. 지나가는 사람들을 자꾸 쳐다보네. 친절하게 웃음 짓는 귀여운 소녀와 눈 마주치면 나는 어쩔 줄을 모르고 가슴만 두근거려. 어, 왜 그런지 나는 몰라. 온 세상이 아름다워. 내 마음은 풍선처럼 부풀어. 왜 그런지 나는 몰라. 웃는 여잔 다 이뻐. 아마 나도 사랑할 때가 됐나 봐.
멀리서 누구인가 나를 부르는 듯이 느껴지고 비가 오는 날이면 더욱 쓸쓸하네. 꽃다발을 보내주는 여인도 나에게는 없지만 왠지 따뜻한 미소가 자꾸만 그리워져. 왜 그런지 나는 몰라. 온 세상이 아름다워. 내 마음은 풍선처럼 부풀어. 왜 그런지 나는 몰라. 웃는 여잔 다 이뻐. 아마 나도 사랑할 때가 됐나 봐. 왜 그런지 나는 몰라. 온 세상이 아름다워. 내 마음은 풍선처럼.
한밭 에프엠 구십삼 점 칠 메가헤르츠와 세종FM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그리고 유튜브 쿱티비 채널에서 보이는 라디오로 다시 보기 가능합니다. 어, 다음 방송에서도 지역 사회적 경제와 시민 참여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인류 경제 도시를 만드는 대전광역시 사회적, 대전 사회적경제혁신타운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